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제가 조금만 서론하겠습니다.
네.
제가 옛날에 근무할 때요, 회사 근무할 때 저희 상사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 허벅지 살을 떼어가지고 시장을 올릴 수 있다면 나는 허벅지를 떼겠다. 지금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 아니, 그 2포인트만 더 올라가지고 우리 주가지수 사상 최고점입니다. 이러면 좋겠는데 아슬아슬하게 못 갔는데요. 오늘 시장 한번 정리해 주시죠.
제가 생각할 때는 구태여 우리 나민호 대표님의 허벅지 살을 띄지 않아도 <laughs> 될 것 같은데, 예, 사실 아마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진짜 정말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섭외 순위 1순위고, 증권맨들 섭외 그러면 뭐 가장 전설적인 분이 또 오늘 사회를 보셔서 영광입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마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장이 오늘 왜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냐면 약간 월가도 약간 조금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뭘 두려워하냐면요. 여러분 지난 4월 달에 CPI 기억나시죠? 4.2. 깜짝 놀랐죠. 와, 이거 너무 물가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런데 오늘 지금 며칠이죠? 8일이죠. 미국 시간으로 10일, 목요일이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은 금요일 되나요? 미국 시간으로 10일 날 5월 달 CPI가 발표되는데 이거 예상치가 나와 있어요. 예상치가 얼마나 나왔냐면 놀라지 마십시오. 4.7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오늘 미국 시장도 지금 화면에 미국 시장 보고 계실 텐데요. 미국 시장도 약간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런데요. 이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데이적으로 접근할 때가 있고 월간이나 빅픽처로 제고할 때 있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우리가 작년에 여러분들 미국 시장이 바닥을 찍었습니다 할 때 얘가 올라가잖아요. 우리는 2years잖아요. 미국은 2years가 아니에요. 얘는 요즘에 이렇게 얘기할게요. 제가 정말 나름대로 얘가 바뀌면 바뀌는 거 얘기할게요. 미국은요. 테이퍼링이 순간 악재일 수 있어도요. 오히려 미국은 테이퍼링이 나중에 호재가 될 겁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이 CPI라든지 물가 문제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미국의 테이퍼링을 빨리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것 때문에 그러잖아요. 하지만 현재 미국 시장이 살아있으면 우리는 살아있는 거고요. 또 우리도 쉽게 죽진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의 시장은 지금 다가오는 이 재료를 앞두고 제가 어제 변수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이거는 소위 얘기하는 지그재그 많이 올라가서 올라간 것에 따라서 조정받고 있는 이런 과정이지 얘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이런 위치에 놓여졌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여제 지금의 장세가 하단으로 조정을 받을 때는 하단에서 여전히 줍줍의 자리로 여러분 자리 잡는 것이 필요한 것이다. 그건 왜 그럴까요? 지금의 장은요. 여러분 아직까지 이건 잘 못 느끼겠지만 돈도 그대로죠. 그 다음에 경기는 좋아지고 있죠. 돈도 그대로인데 경기도 좋아지고 있다. 우리가 소위 이것을 얘기했을 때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골디락스 국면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조정받을 때 언제가 조정이 심하게 받냐면 각도요. 각도가 심하게 꺾을 때 이때는 조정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왔다 갔다 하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한 가지 그림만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떻게 받으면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까 할 때요. 눈에 확 들어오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겠는데요.
올라가다가 주가가 왜 짱대 음봉을 줄 때 있죠? 주가 이런 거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럴 때 심하게 조정받아요. 그러나 이렇게 할 수, 이 또한 지나가야 돼요. 왜냐? 지금의 가장은 조정받을 때 매수의 찬스지 매도의 찬스가 아닌 이유는 지금의 장은 골디락스 국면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가운데서 주요 종목군들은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성신양회 송원산을 있겠는데요. 어제는 원전 관련주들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이제 또 하나 봐야 되는, 그러니까 제가 꼽고 있는 하반기 유망 테마가 이 앞에 제가 특집 썼는데 여러 가지 테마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우주 관련된 테마들입니다. 마지막 전쟁은 우주에서 벌어진다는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있듯이 이들 테마성 종목군들도 우리가 긴 안목에서는 관심 갖고 봐야 될 대표적인 종목군 하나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세계적 항공 제조 회사죠. GE하고 항공기 엔진 부품 계약 체결했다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그다음에 성신양회 이런 종목군들, 우리가 얘기하는 이 건설 관련된 이런 종목군들 중에서 요새 시멘트가 굉장히 부족하다. 또 하나는 성신양회가 최근에 폐플라스틱에 대해서 선안전 대출을 상향시키겠다고 그래서 친환경에 또 투자하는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다음에 송원산업 같은 경우 글로벌 산업방지의 2위 업체로서 이런 종목군들도 주목을 하고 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요, 아직까지 이제 1년 3개월 정도 지나갔는데 거듭 같은 말씀이지만 미국이 죽지 않으면 죽지 않는데 미국은 여전히 살아있다. 오히려 호재다. 근데 중국은 어떠냐? 사실 중국은 위기는 몰려오긴 오고 있는데 걔는 밑에 마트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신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구태여 단기적인 조정만다 하더라도 구태여 뭐 허벅지를 떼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더라도 흐름이 상향성 흐름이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즐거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고맙습니다.